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아멘.
네, 우리 메시아 찬양대 또 앙상블의 귀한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한 주간 동안 감기 몸살로 좀 많이 몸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일까지는 좀 몸을 좀 회복시켜 주셔서 우리 성도들 앞에서 설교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좀 세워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는데 많이 회복이 돼가지고 또 여러분들과 이렇게 또 말씀을 나누고 예배를 인도할 수 있게 되어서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영육간에 건강하고 강건하시기를 바랍니다. 늘 언제나 하나님께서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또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품어주셔서 늘 언제나 주님의 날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는 데에 지장이 없고 염려가 없고 걱정이 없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이 시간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요 이제 또 다음 한 주 정기 휴가를 갑니다. 그동안에 휴가를 기회를 갖지 못해서 남은 기간을 좀 활용해서 내일 이제 필리핀의 중앙 선한목자 교회를 휴가차 방문하고 오려고 합니다.
그동안에 중앙선한목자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바뀌셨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담임 목사님과 만나서 인사도 나누고 그동안에 또 중앙선한목자교회가 지역사회에서 어떻게 지금 또 복음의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지도 좀 가서 보고요. 또 내년도 우리 교회의 선교 일정도 같이 협의하고 그렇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에 가장 큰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우리가 지금 대림절의 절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림절은요, 경건한 마음으로 아기 예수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이토록 우리에게 아기 예수의 오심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는 왜 해마다 이렇게 절기로 정해서 아기 예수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 것일까? 여러분, 이와 같은 물음에 앞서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꼭 잊지 않고 우리가 믿어야 되는 그런 몇 가지들이 있습니다. 먼저 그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분명하게 믿어야 될 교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믿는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것이에요. 그래서 예나 지금이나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시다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꼭 잊지 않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뭐냐면 예수님은요, 인성과 신성을 다 갖고 계신 분이라는 겁니다. 사람 50%, 뭐 하나님 50%, 반반 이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 100%, 인간 100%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인성과 신성을 모두 갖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렇게 고백할 때에 예수라는 이름에는 신성을 인정하는 것이고요, 그리스도라는 이름에는요, 죄송합니다, 인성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리스도라는 이름에는 신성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개신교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할 때는 우리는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을 다 모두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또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뭐냐면, 십자가 사건은요, 단순히 희생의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십자가 사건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속죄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요, 구속함을 받았어요. 여러분 믿으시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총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된 거예요? 구속함을 받은 거예요. 구원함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뭐냐면 육체의 부활을 믿는 신앙입니다. 육체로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천군 천사들이 나팔 소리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재림할 때에 우리 성도들 또한 육체로 부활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는요, 우리의 육체의 부활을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재림신앙이에요. 여러분, 재림을 믿으십니까? 한때 시한부 종말론자들이요, 이 재림을 가지고요, 시한부 종말론을 이야기하면서 아주 사회를 어지럽히고 혼란스럽게 만든 그런 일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아마 지금도 어느 구석인가는요, 누군가가 이 시한부 종말론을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시한부 종말론 못지않게 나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뭔지 아십니까? 무종말론이에요. 무종말론. 쉽게 말해서 종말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영원히 종말이 오지 않을 것처럼, 그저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할 것처럼 사람들은 생각하면서 이 땅에 자신들만의 파라다이스를 건설하려고 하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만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은요, 무종말론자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요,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당신이 정하신 때에 당신이 정하신 방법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이 뭐냐면 동정녀 탄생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보면 마태복음 1장 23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고 이렇게 나와요. 동정녀 탄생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동정녀 탄생 믿으십니까?
요즘에 젊은 세대들, 자라나는 세대들 뿐만 아니라 많은 어른들조차 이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고 믿음의 생활을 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에 다니지만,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지만 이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신앙적으로 받아들이고 신화적인 이야기로 생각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전에 미국 버클리 대학교에서 미국 교회를 대상으로요, 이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부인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가 하는 것을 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가장 복음적이라고 하는 침례교인들이요, 31%가 이 동정녀 탄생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장로교회는 43%, 감리교회는요 66%까지 믿지 않는다 하는 그런 결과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감리교회의 경우에 10명의 교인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린다고 하면 그 중에 7명 정도는 예수님이 처녀의 몸을 입고 탄생했다 하는 이 사실을 믿지 않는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것은요, 미국 교회의 이야기이죠. 그러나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그냥 신앙적으로, 신화적으로만 생각하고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실제로 역사 속에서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으로 믿지 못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과연 사실일까? 아니, 처녀가 어떻게 아이를 낳는다는 말이야? 제가 신학교 처음에 입학했을 때에 기독교 입문이라는 수업을 받는데 교수님이요, 첫 시간에 얼마나 떨립니까? 두근두근 하고 있는데 출석표를 딱 펴더니 무작위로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아무개 일어납니다. 일어나니까 자네는 처녀가 아이를 낳는 걸 믿는가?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충격적입니까, 신학교에서. 그리고 또 여학생을 일으켜 세워요. 또 똑같이 묻습니다. 자네는 처녀가 아이를 낳는다고 믿는가? 점점 듣는 우리 학생들이 막 분개를 하는 거야. 아니, 신학교에서 교수님이 아니 어떻게 이런 질문을 우리들에게 할 수 있어? 막 분개하는 어떤 청년 하나가 예, 믿습니다. 아니, 어떻게 믿는가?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됨을 믿습니다. 그랬더니요, 또 이 교수님이 그러는 거예요. 꼭 할 말 없는 사람들이 성령의 능력 갖다가 붙인다.
물론 그 교수님의 의도는 다시 한번 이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확실하게 믿음을 주기 위해서 그와 같은 도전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했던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여러분에게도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처녀가 애를 낳는 거 여러분 믿으십니까? 어떻게 애를 낳을 수 있습니까? <laughs> 왜 이렇게 자신 없이 대답하세요? 여러분, 성경에 보십시오. 성경은요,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에게서 예수가 나셨다. 여러분, 우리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나의 그냥 주관적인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냥 나의 주관적인 믿음의 고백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처녀가 아이를 낳을 수 있단 말인가? 여러분, 기독교와 교회는요, 늘 이와 같은 비난에 직면했어요. 동정녀 탄생만큼 많은 공격을 당한 교리가 없습니다. 지난 2000년 동안 너무나 기독교는 비합리적이다, 비현실적이다, 비과학적이다. 그 이유는 저들은 동정녀 탄생을 믿고 말하고 있다. 이런 비판에 직면했던 것이 사실이에요. 동정녀 탄생을 믿으면 예수님이 구세주고 하나님의 아들임을 인정해야 되니까 그 인정을 하지 않기 위해서 사람들은요, 과학이 어떻고 생물학이 어떻고 뭐가 어떻고 이러면서요, 지난 2000년 동안 이 동정녀 탄생 교리에 대해서 끊임없이 공격을 해왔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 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고백해야 될 것은 뭐냐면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동정녀에게서 예수가 태어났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그것을 생물학적으로 증명하려고 해요. 어떤 사람들은요, 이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증명이 되었어요. 아, 생물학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아, 처녀도 아이를 낳을 수 있구나. 만약에 이렇게 증명이 됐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은요, 아, 그렇구나 알면 되는 거예요. 그냥 알면 되는 것이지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은 증명의 대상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은요, 믿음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동정녀의 몸을 빌어서 이 땅에 오셨는가? 왜 예수님께서 동정녀의 몸을 빌어서 이 땅에 오셨는가? 그것은요, 바로 우리의 죄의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영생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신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누군가의 죄를 사해 주기 위해서는요, 그 사해 주는 사람에게는요, 죄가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의 죄를 사해 주겠다고 하는 사람에게 역시 마찬가지로 죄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너의 죄를 사하노라 그러면요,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아니, 본인의 죄도 어떻게 하지 못하면서, 아니 본인도 죄인이면서 누가 누구의 죄를 사해 주겠다는 거야. 아유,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가서 당신의 죄의 문제나 먼저 해결하고 오세요. 여러분, 이렇게 반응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의 죄를 사해주기 위해서는요, 그분은 뭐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죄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인간은요, 태어날 때부터 뭘 가지고 태어나죠? 원죄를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태어나는 인간은 누구라도 인간과 인간의 결합으로 태어나는 인간은 반드시 뭐를 갖고 태어나게 돼요? 원죄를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죄인인 인간이 다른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방법은 하나입니다. 죄가 없이 태어나야 돼요. 죄가 없이 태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인간과 인간의 결합이 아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인간과 인간의 결합이 아닌, 남자와 여자의 결합이 아닌, 마리아와 요셉의 결합이 아닌, 바로 마리아의 태를 빌어서 성령께서 잉태하게 하심으로 여러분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태어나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에게는요, 뭐가 없는 겁니까?
인간의 몸을 입고 왔지만 뭐가 없어요? 죄가 없는 거예요. 왜요? 인간과 인간의 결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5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뭐는 없다고요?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죄가 없는 이유가 뭐냐? 죄가 없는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실 수 있는 이유가 뭐냐? 바로 예수께서 동정녀의 몸을 입고 태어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19절에서 예수님의 피를 보배로운 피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동정녀 탄생은요, 어떤 설명이나 증명의 대상이 아닙니다. 다만 믿음의 대상일 뿐이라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대림절을 맞아서 예수님의 오심을 우리가 소망하는 이때에 다시 한번 우리가 확증해야 될 것은 뭐냐면, 여러분, 동정녀 탄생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첫 단추부터 제대로 끼워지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는요 절대로 바른 믿음의 생활, 신앙생활을 해 나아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믿어야 됩니까? 다른 이유가 없어요. 성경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믿는 겁니다. 우리가 대림절을 맞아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믿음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동정녀의 몸을 빌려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더욱더 충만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동정녀의 몸을 빌어서 탄생하신 예수의 이름이 무엇이냐? 임마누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임마누엘이라는 뜻이 무슨 뜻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아멘. 오늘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 또 가장 힘이 되고 가장 위로가 되고 가장 강력한 것이 무엇인가? 저는요, 이런 생각합니다. 내가 예수 믿음으로 인해서 받은 가장 큰 축복이 무엇일까? 이렇게 묻는다고 한다면 저는요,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다.
여러분, 예수 믿어서 받게 된 가장 큰 축복이 무엇입니까? 어떤 분들은요, 물질이 풍성해지신 분도 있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요, 건강해지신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요, 자녀가 잘 되는 복을 받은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요, 오래오래 장수하는 복도 받은 분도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축복이 있겠지만 저는요, 예수 믿고 받은 가장 큰 축복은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 임마누엘의 축복이 가장 큰 축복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물질도 건강도 자녀도 일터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요, 잃어버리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전히 가장 중요하고 가장 소중하고 또 가장 위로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요, 누군가 영원히 나와 함께 해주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통해서 큰 위안을 얻고, 아, 나는 사랑받는 존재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유교 사상이 철저한 어느 중국 사람이 하루는 선교사로부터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게 되었대요. 선교사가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 유교 학자가 어떻게 해서 기독교인이 될 수 있었을까? 어떻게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 너무나 신기하고 감사해서 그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당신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그랬더니요, 그 사람이 이렇게 비유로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내가 이 험한 세상을 방황하면서 진리를 찾아 헤맸고 생명을 찾아 헤맸습니다. 그러다가 그만 실족해서 우물에 빠져버렸습니다. 손을 흔들면서 살려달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랬더니 지나가는 사람이 들여다보면서, 아이고, 전생에 참 죄가 많았군요. 다 당신의 업보입니다. 업보요. 그러면서 그냥 지나가더래요. 다시 소리를 질렀더니 또 다른 사람이 지나가다가 들여다보면서, 이 사람아, 그러기에 조심하라고 하지 않았나? 오늘의 실수를 거울 삼아서 차후에는 이런 일이 없도록 조심하게나 하고 그냥 또 지나가더래요. 그래서 또 소리를 질렀더니 이번에 나타난 사람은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팔을 걷어 붙이고 그리고 나를 건져주지 않겠습니까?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첫 사람은 석가모니요, 두 번째 사람은 공자요, 세 번째 사람은 예수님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 믿기로 결심하고 예수 믿었습니다 하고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의 죄를 꾸짖거나 잘못했다고 책망하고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찾아오셔서 두 손 걷어 붙이고 먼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 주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은 가장 큰 축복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것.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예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축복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약성경 맨 처음 이 마태복음 첫 장에서 임마누엘의 복을 약속해 주셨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리고 마태복음의 마지막 장에서도요, 예수님은요 임마누엘의 약속으로 마태복음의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지상에서 마지막으로 남긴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처음도 마지막도 예수님께서는요 임마누엘의 약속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뭐냐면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말씀도 여러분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께서 이 성경의 마지막까지 들려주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다시 오셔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이 임마누엘의 약속이에요. 이것을 듣고 백성들은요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과 내가 영원히 함께 하겠노라 하는 그런 또 응답의 말씀 아닙니까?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얻은 가장 큰 축복은 주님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선교사가요, 복음을 전하면서 어떤 어린아이한테 이렇게 물었대요. 너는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지 알고 있니? 이렇게 물으니까 그 어린아이가요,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선교사님께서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이 어딘지 아시나요? 얼마나 지혜로운 아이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알고 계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이 어딘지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그런 곳은 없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임마누엘의 하나님 되셔서 언제나 어느 때에나 무엇을 하든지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여러분 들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장에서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그런 신앙 고백이 나와요. 마태복음 1장의 시작은요, 어떻게 시작하냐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예수로 시작해서 예수로 끝나는 것이에요. 여러분, 저는요, 이것이 바로 기독교라고 믿습니다. 처음도 예수, 끝도 예수, 시작도 예수, 마지막도 예수. 우리가 대림절을 맞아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서 동정녀의 몸을 빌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마음에 품으시고 믿으시고 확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지금도 살아계시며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고, 이 대림절의 절기뿐만 아니라 다가오는 새해, 아니 우리의 평생에 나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장 큰 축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